안녕하세요, 미소네입니다. 오늘은 영남알프스 인증 간월산 왔습니다. 여기는 영남알프스 복합 웰컴센터고요. 지금 시간은 7시 30분입니다. 안전하게 산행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도 신철이와 함께 합니다.
안녕하세요.
땀나기 전에 옷을 벗어야지. 좀 올라오다 보면 이렇게 이정표가 나옵니다. 간월산 3.9km. 왼쪽으로 가면 칼바위, 여기 험로, 임도. 여기서 요렇게 가는 건가 봅니다. 저희는 안전하게 요렇게 갈게요. 안전제일주의이기 때문에 위험한 길로는 가지 않습니다. 가자! 아유, 힘들어. 멍멍이 잘 가.
이렇게 한번 흔들어줘야 돼. 아유, 참 재미없다.
뭐지? 웃기고 싶나?
아니.
<laughs> 자, 올라오시다 이렇게 갈림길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쭉 가시면 등산로로 좀 가다가 임도로 합류, 오른쪽으로 가면 등산로 조금만 올라가면 바로 임도입니다. 저희는 임도가 편하니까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잠시 쉬어 가십시오. 힘든데. 여기까지 1.67km 임도. 하지만 하나만 더 지름길로. 자, 임도 도착. 여기까지 1.74km. 이제부터 편한 길. 왼쪽에 이렇게 이정표가 보입니다. 아까 그 등산로로 쭉 오게 되면 이쪽으로 올라오신다. 이렇게 이 길로 올라오게 됩니다. 저희는 임도로 올라왔습니다. 자, 쭉 해서 직진하시면 됩니다. 당분간 계속 임도로 이어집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길 편하니까 천천히 가시면 됩니다. 여기 원래 화장실 있었는데 퍼세식 화장실 없어져 버렸네.
저 안에 있을 거야.
<laughs> 그런 얘기 하지 마. 얼음길입니다.
들어가자. 좀 잘 뽑아야 될 것 같아.
아니, 어떻게 갑자기 이래 되는 거야? 신기하네. 오, 푹푹 빠진다.
아니, 당연히 선자령 같은 데 가면 좋지. 우리가 눈 보고 싶으면 좋지. 하지만 한 시간만 운전해도 이렇게 좋은 데가 있다. <laughs> 꼭 선자령 안 가도 된다. 오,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와, 보자. 화장실 지난 후 11분 나와야 간월재 도착. 이런 거 세면 올라가면서 스트레스 받습니다. 그냥 마음을 비우고 여기 풍경 감상하면서 천천히 가십시오. 오! 눈 온다. 갑자기
진짜 눈이네? 와!
2.7km 뭐지? 나는 3.26km 걸어왔는데 이상하네. 간월재 1.5km. 자, 와, 눈 온다. 별 생각 없이 숙제하러 왔는데 눈이 오네요. 올해 눈은 못 볼 줄 알았는데 새소리랑 제 발자국 소리밖에 안 들립니다. 오늘 주말인데 사람들이 인증하러 안 왔네요. 아, 여기가 웰컴센터가 주차장이 워낙 넓다 보니까 여기는 그렇게 사람들이 서둘러서 안 오더라고요. 와, 저 정도 눈사람 만들려면 엄청 힘들었겠는데. 와, 눈사람 엄청 크다. 철아, 옆에 서봐. 사진 한번 찍어줄게. 하나, 둘, 셋. 저 앞에 간월재가 보입니다. 보이십니까? 착한 사람한테만 보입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웰컴센터에서 간월재 방향 코스는 등산로 끝나는 데까지만 딱 힘듭니다. 등산로 끝나고 임도 시작되면 거기서부터는 크게 힘든 거 없으니까 등력이 안 되시더라도 가볍게 도전하시면 되겠습니다.
손 흔들어야죠.
간월재 도착! 현재까지 1시간 37분 669m 올라왔고 4.74km 걸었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자, 우리는 갔다 와서 쉬는 걸로. 자, 휴게소 왼쪽에 화장실 있습니다. 가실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여기까지 3.5km, 4.79km인데 3.5km 돼 있는 거야. 이 거리가 좀 안 맞노다. 이정표상 간월산까지 800m, 신불산은 1.6km. 간월산 인증하고 오겠습니다. 자, 휴게소 왼쪽으로 올라가시면 간월산입니다. 뒤에 뭐 있냐? 아이고, 이쁘다. 저 신불산 꼭대기 데크 보인다. <laughs> 저 계단 끝에 데크.
뭐 이런 것도 있다고 합니다. 아니, 우리 500m나 올라왔나? 다 왔습니다. 간월산 도착. 2시간 1분 5.75km 등반고도 847m. 사람이 좀 있습니다. 우리는 부끄럼쟁이니까 몰래 인증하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안녕. 웃어. 웃어. 아이젠 껴주시고 출발. 자, 이제 간월산 인증하고 간월재로 다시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길에 눈이 많아서 아이젠 착용했습니다. 조심해서 간월재까지 내려가서 간식 먹어 볼게요. 저 앞에 간월재가 다시 보입니다. 지금 시간 10시, 매점 문 여는 시간. 또 등산에 라면이 간식이 빠질 순 없죠. 웰컴센터에서 7시 30분에 출발해 가지고 간월재 도착하면 한 9시 30분, 간월산 올라갔다 오면 10시 가면 매점 문 여는 시간 맞춰서 라면을 먹으면 됩니다. 딱입니다. 다시 휴게소 도착. 자, 현재 시간 10시 5분, 2시간 30분 걸었습니다. 자, 이제 간식을 좀 먹어 볼게요. 간식 안 싸우신 분들은 이 휴게소에서 라면 사 먹으시면 됩니다. 카드 필수입니다. 카드 꼭 들고 오세요. 오늘의 간식은 카레입니다. 맛있는 카레.
저는 라면.
따뜻해.
참 바로 먹고 진짜 난 물 부어야 되는데.
천천히 먹어.
여기가 산이라는 거 내가 이거 가져온다.
난 디저트 먹을게.
좋은 거 산다.
와이프가 직접 구운 빵에다가 와이프가 직접 만든 감자 사라다. 오늘 내가 핫 아이템을 하나 챙겨왔는데 보여줄까? 오늘 쓸 일이 없네. 저번에 우리 운문산 갔을 때 아랫재에서 의자를 샀습니다.
의자? 의자 같은 거 가져왔어?
네이처하이크. 끝! 어때? <laughs>
아, 좋은데?
어때?
아, 좋아 진짜.
쿠팡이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오케이.
오늘 근데 쓰지는 못했네.
나도 인사해야 돼?
자, 10시 32분 하산 시작합니다. 원래 이용 시간은 10시부터인데 적설기는 11시부터 한다고 합니다.
꼭 참고해서 11시에 맞춰서 일정을 잡도록 하십시오. 자, 그러면 저희는 하산하겠습니다. 이야, 사람들이 끊임없이 올라온다. 매점 11시 문 여는 <laughs> 시간 맞춰서 오는 건가? 의사 선생님이 말하는 치매인지 아닌지 구별법. 내가 조금 전에 점심을 뭐 먹었지가 기억이 안 나면 건망증. 내가 조금 전에 점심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가 기억이 안 나면 치매. 이걸로 자기 객관화 하자꾸나. 오늘 점심 뭐 먹었어?
라면?
그래.
점심 안 먹었잖아 우리. 아, 점심 아침?
아무튼 방금 전에 씨 그렇다 치고.
오케이, 라면 먹었습니다.
그래. 이래 하면 아직은 아 멀쩡하다. 자, 화장실까지 내려왔습니다. 이제 아이젠을 벗으시고 아까 왔던 대로 임도로 좀 더 걸어갑시다. 쭉 가시다가 요렇게럼 내려가는 길이 있으면 내려갑니다. 야, 이제 비 온다. 비 오는 소리 아이가.
시원해.
도착을 했습니다.
와.
4시간 9분 853m 올라갔고 11.85km 걸었습니다. 오늘도 고생했습니다. 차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시각은 11시 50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